하루 종일 서 있을 때 느끼는 발의 피로감을 경험해보셨나요? 아침에 일어나서도 발이 아프고 집에서의 편안한 시간을 방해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주 서 있는 분들이라면 발매트가 없던 시절이 그리운 순간들이죠. 매일같이 겪는 발의 피로는 당신의 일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제는 그런 고통을 잊어보세요. 글랑앤 메모리폼 발매트를 사용하면 발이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. 부드러운 메모리폼이 발의 형태를 감싸주며 둔탁한 충격을 흡수해주기 때문에 오랜 시간 서 있어도 경직된 느낌이 없습니다. 매일 사용하는 바쁜 생활 속에서도 편안한 발을 경험할 수 있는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. 물론 세탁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뷰에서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아이템입니다. 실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괜찮은 가격에 발을 위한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발이 피로로 고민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글랑앤 메모리폼 발매트로 변화해보세요. 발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일상 속 작은 사치를 누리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.